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제자가 나옵니다. 하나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고 다른 하나는 여자들입니다. 이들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12명의 제자 그룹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역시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뒤에서 따르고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십자가의 길을 뒤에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님의 제자로 소개되고 있는 첫 번째 사람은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어떤 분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어떻게 주님의 제자인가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몬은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누가복음을 잘 공부해 보면 누가복음에는 두 종류의 제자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에게 직접 부르심을 받아 주님과 함께 다니는 제자들이고, 또 다른 하나의 제자 그룹이 있는데요. 그들은 주님의 직접 부르심을 받아 주님과 함께 다니지는 않지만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섬기는 제자들입니다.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누가복음은 이 두 번째 그룹의 제자들에게 주목을 하는데요. 그 그룹에 속해 있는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구레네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고, 두 번째 나오는 여자들입니다. 구레네는 지금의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어떤 사람일까요? 유대인일까요? 아니면 이방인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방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 흑인이면서 이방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시몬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온 이유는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았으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이겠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 갓피어러라고 부르죠. 구레네 사람 시몬에 관한 말씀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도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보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나오는데 누가복음에는 안 나오는 문구가 있고요. 반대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안 나오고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는 누가복음에만 나오고 어떤 거는 누가복음에 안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나오는데 누가복음에는 없는 말씀 중에 하나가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입니다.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이 억지로 같이 가게 했다라는 말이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나오는데 누가복음에는 안 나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억지로 같이 가게 하라고 번역하지 않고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억지로라는 말이 누가복음에는 없습니다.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마지못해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는 그런 뉘앙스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안에서 구레네 사람 시몬은 자발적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진 것처럼 묘사됩니다. 이게 이제 누가가 의도하고 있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이죠. 자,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의 뒤에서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말 성경은 이 원어 성경인 헬라어 성경을 잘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성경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은 원문을 그대로 잘 번역을 했는데 원문에는 예수의 뒤에서 따르게 했다라고 돼 있어요. 예수의 뒤에서. 요 뒤에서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이 이제 누가복음에 몇 차례 언급이 되는데 주님께서 누가복음 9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14장 27절에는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됨의 가장 중요한 특징으로 묘사하신 것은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복음이 제자를 주님을 따르는 자라고 언급하고 있다면 그 관점에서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주님의 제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을 뒤에서 따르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시몬을 이방인으로 보는 이유는 그 다음에 나오는 여자들 때문입니다. 자, 여자들은 누가복음에서 가장 소외된 그룹 중에 한 그룹인데 그 여자들과 함께 소외된 그룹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이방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27절 이하에 보면 주님을 따르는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하죠. 이들은 백성을 위하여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게 될 주님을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프게 우는 여자들의 큰 무리입니다. 여자들이 주님의 뒤에서 따랐다고 하는 것도 역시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자, 이들도 역시 주님을 뒤에서 따르면서 주님의 제자인 사람들이죠. 여자들도 역시 소외계층인데 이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대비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26절에 나오는 그들입니다. 이들은 헤롯과 함께 예수님을 비웃고 희롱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관리들입니다. 이들은 종교적 특권과 권리를 가진 기득권층인데요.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확신에 차서 주님을 죽음의 현장으로 내몰았습니다. 주님을 죽이면서 주님이 가짜 메시아라고 이들은 어느 정도 확신했을까요? 아마 한 200% 확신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이들의 확신이 틀렸다는 것을. 제가 이제 신학 공부를 막 시작했을 땐 확신이 200%였습니다. 무엇이든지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학 공부가 점점점 시간이 길어지면서 깊이가 더해지면서 목회를 하면서 그렇지 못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왜냐하면 공부를 해보니까 예전에는 분명히 A는 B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A는 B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공부하면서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항에 대해서 지금은 잘 확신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다, 이런 의견도 있고 이런 의견도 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우리 뭐 많이 하는 말 중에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그게 맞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어떤 부분에서 확신을 하고 있을 때 그 확신이 우리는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확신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가, 얼마나 잘못될 가능성이 많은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하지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이 자신의 확신으로 하고 있는 그 행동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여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재앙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누군가에게는 구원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심판이죠. 주님의 십자가는 주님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구원이지만 자신들의 특권과 권리를 유지하기 위해 예수님을 죽이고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십자가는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복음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소외계층, 즉 이방인과 여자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말은 주님을 뒤에서 따르는 것입니다. 뒤에서. 그것은 내가 가야 할 길이 내가 임의로 선택한 것이 아닌 주님께서 이미 선택하시고 가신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창조가 아닙니다. 신앙은 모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따라하는 거죠. 내가 무엇인가를 새롭게 만들면 이단 교주가 되겠죠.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나도 역시 동일하게 가는 것, 그것이 제자의 모습이고 오늘 누가복음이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왜 이방인과 여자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고 있음을 강조할까요? 다른 복음서에는 이게 없어요. 그런데 꼭 누가복음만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제한도 없다는 거죠. 주님을 믿고 뒤에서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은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나는데 특별히 이제 마태복음과 비교해 보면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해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죠. 그렇다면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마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그들에게 이방인 시몬과 여자를 통해 주님의 제자로 결단하여 주님을 섬기고자 한다면 그들의 신분과 특권은 아무 의미가 없다. 단지 주님을 믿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따라가기로 결단한다면 우리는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이미 주님의 제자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 독자들에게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걸어가는 제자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된다, 주님을 위해서 어떤 사역을 한다고 할 때 특별한 능력이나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그 모든 조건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거죠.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뒤에서 따르기로 결단한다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의 직접 부르심을 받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주님과 오랜 시간 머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주님이 지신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면, 주님이 가신 길을 가고자 하는 열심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주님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받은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뒤에서 따르는 사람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은 사람들 중에 모두 주님을 뒤에서 따르는 것은 아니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 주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주님을 뒤에서 따를 수 있습니다. 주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오늘 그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뒤에서 잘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